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움으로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사고를 많이 치는 말썽꾸러기였습니다. 집에 있는 유리들을 깨트리기도 하고 또한 여러 물건들을 떨어뜨려 망가뜨려 본 경험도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이처럼 사고를 계속해서 치는 사고뭉치인 저를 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하셨습니다. 너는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덤벙대며 사고를 치니? 그 말을 들을 때면 전 속으로 이렇게 말하고는 하였습니다. 엄마 자식이니 엄마를 닮았겠죠. 자녀가 부모님을 닮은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부모의 모습을 닮고 싶지 않아 하는 아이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는 부모의 모습을 닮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리고 이는 사람과 하나님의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부모님의 모습을 닮듯 사람은 우리의 창조자이며 아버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고 삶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을 수 있게 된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이는 사람만이 받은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죄가 생겨나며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구원받은 자가 되었다면 삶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권리이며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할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사람의 삶의 모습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사람의 첫 번째 모습은 세상을 지혜롭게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완성된 아름다운 세상에 마지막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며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 특별한 권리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에게만 허락된 특별한 권리입니다. 우리는 이 권리대로 하나님이 맡기신 세상을 지혜롭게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다스리기보다는 욕심대로 이용하고 파괴하고는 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다스리라고 주신 이 세상의 것들에게 절하고 기도하며 우상으로 섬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릴 수, 하나님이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권리를 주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가 이 세상을 돌보고 개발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을 만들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세상을 우리의 뜻대로 파괴해서도 안 되며 세상을 숭배의 대상으로 여겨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리에 따라 이 세상을 지혜롭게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삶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사람의 두 번째 모습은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여기서 올바른 관계란 크게 두 가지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올바른 관계는, 관계는 첫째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에게 다스릴 수 있는 권한뿐만 아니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권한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권한, 이 권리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그분의 자녀가 되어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죄의 문제에 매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채 살아가고는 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스스로 버리는 일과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 맺으며 그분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관계를 단절시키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창조 목적대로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만나며 그분과 관계 맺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해야 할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언제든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축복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할 때 누구든 그리고 몇 번이든 하나님, 죄의 문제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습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관계의 모습입니다. 올바른 관계는 두 번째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세상을 보시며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보시며 기뻐하시던 하나님이 처음으로 좋지 아니하다고 말씀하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아담이 혼자서 사는 것을 보셨을 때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은 좋지 아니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가 사랑하며 함께 살 수 있도록 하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 가운데 관계를 맺으며 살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며 삶을 사-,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회개와 사랑으로 하나님 그리고 사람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삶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마지막 세 번째 모습은 열심히 일하고 온전히 안식하는 것입니다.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마지막 칠 일째 되는 날을 안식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일하시는 모습과 안식하시는 모습을 친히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처럼 일하고 안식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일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 창조된 사람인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일하시기를 원하셨기에 이러한 일들을 맡기셨던 것입니다. 비록 죄로 인한 타락으로 일하는 것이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해야 하는 수고스럽고 힘겹고 어려운 것이 되어버렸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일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은 아직까지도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다소 힘들고 수고스러울지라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 맡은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열심히 일했다면 안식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단, 안식이 놀고 먹으며 내 뜻대로 즐기는 것을 의미하는 일은 아닙니다. 안식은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영과 육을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십계명 말씀을 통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안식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질 때 온전해짐을 뜻하는 말입니다. 참된 회복을 원한다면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일하고 안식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뜻에 따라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온전히 안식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피조물입니다. 그렇기에 오직 사람만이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을 지혜롭게 다스리기보다 망가뜨리고 파괴하며 이 세상의 것들을 우상으로 삼아 섬기는 이들이 많이 있고, 또한 하나님 그리고 사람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사람들과 다투며 사랑의 교제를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일하는 것을 즐기지 못하고 안식을 취한다고 하면서 세상으로 나아가 온전한 쉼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삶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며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게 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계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주일인 오늘 하루, 우리 Sakang Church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므로 세상의 많은 이들 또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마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예배의 자리에 나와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주의 날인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되게 하시고 교회와 가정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와 교제하며 친밀한 관계를 맺는 우리 되게 하시고 한 주 동안 열심히 일한 만큼 주님과 함께 온전한 안식을 누리는 하루 되게 하시옵소서.
아침을 깨우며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모든 헌신의 자리와 봉사의 자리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예배를 통해 한 주를 살아갈 새로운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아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